안창현 더불어민주당 4.10 총선 청주 서원선거구 예비후보는 8일 오전 긴급 기자회견을 자청해 20만 명의 회원을 자랑하는 네이버 카페 ‘재명이네 마을’에 자신과 관련된 허위 사실을 게재해 경선에 악영향을 미치려 한 악의적 글 게시자에 대해 선관위에 신고하고 경찰에 수사 의뢰하는 등 강력 대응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민의힘에 저는 입당한 사실도 없고 국민의힘에 하루라도 몸담은 적이 없는 사람인데 이런 명백한 허위 사실을 유포하면서 현재 지금 민주당의 지금 공천관리위원회에서 당내 경선 중이지 않습니까? 당내에서 이제 경선 후보를 지금 확정하기가 지금 뭐 일주일 이내 확정이 될 거로 지금 보는데, 이런 상황에서 당내 최대 이 커뮤니티라고 지금 우리 민주당의 굉장히 큰 지지자 모임이잖아요. 이게 20만 명이 지금 회원이 지금 가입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20만 7,140명이 지금 여기 회원으로 오늘자 현재 가입이 돼 있는 거로 지금 돼 있습니다. 없어서 이건 현재 청주시 서원구 선관위에 어제 정식으로 신고를 했고요. 그래서 선관위에서 지금 현재 충북도당 충청북도 선관위에 지금 이관이 돼서 현재 충청북도 선관위에서 현재 이거를 지금 조사 중입니다. 조사 중이고 그 네이버에 통보를 해서 신속하게 현재 상태에서는 그 글에 대한 블라인드 처리가 된 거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블라인드 처리가 됐는데 이거 현재 이 부분이 저로서는 경선에 지금 지대한 영향을 지금 끼쳤다고 지금 보고, 최근에 있었던 여론조사에서도 이것으로 인해서 엄청난 지금 제가 그 유무형의 불이익을 당했을 수도 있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거든요.
안 예비후보는 국민의힘에 입당한 적도 없는데 해당 게시자가 지난 1월 29일 오전 10시 35분께 국민의힘 당원이셨다는 데의 제하의 글에 알쏭달쏭하네요란 악의적 글을 올려 경선을 앞두고 여론조사를 하는 중요한 시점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주장했습니다. 안 예비후보는 해당 게시자가 같은 달 26일에도 안창현 등 두 분은 어떤 분들인지의 글을 올려 뒷배가 의심스럽다고 지적했습니다. 안 예비후보는 현재 해당 게시글은 신고를 받은 충북선관위가 블라인드 처리하고 조사를 벌이고 있다며 경찰에도 수사 의뢰할 방침을 말했습니다.
저로서는 지금 모든 게 걸려있는 이 중요한 시기잖아요. 공천 경쟁을 지금 벌리고 있는 상태에서 자칫 삐끗하면 한 발만 잘못 가면 이게 제가 낙마되는 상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거 하나의 그 선거에 그 어떤 개입을 한 그 정황이라고 지금 보거든요. 이제 제가 지금 선관위에서 지금 조사 중이고, 또 지금 현재 이제 오늘 경찰에 수사를 의뢰할 지금 예정이기 때문에 그건 이제 결과가 나와봐야지 알겠지만, 뭐 상당한 합리적인 누군가가 이게 어떤 그 뒤에서 어떤 사주한 세력이 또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의심을 또 저는 안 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일단 조사는 이제 뭐 결과를 기다려 봐야 되겠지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근데
이어 그는 해당 카페가 4.10 총선을 앞두고 오는 5월 24일까지 신규 회원을 받지 않아 반박글도 남길 수 없었다며 2022년 3구 대선에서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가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와 명분 없는 후보 단일화와 합당을 하면서 국민의당을 탈당해 이재명 민주당 대선 후보 지지를 선언했던 사람에게 마타도어식 주홍글씨를 입히려는 것은 분명 경선에 악영향을 미치려는 악의적 행위로밖에 볼 수 없어 수사 의뢰하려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 민주당의 굉장히 큰 지지자 모임이잖아요. 이게 20만 명이 지금 회원이 지금 가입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20만 7,140명이 지금 여기 회원으로 오늘자 현재 가입이 돼 있는 거로 지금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현재 또 더 큰 문제는 이 사이트가 작년서부터 지금 1년 동안 4월 한 20일까지 저거를 안 받습니다. 그 신규 회원을 안 받아요. 그래서 반론을 제기할 지금 기회도 없고, 이 기간이 연휴가 지날 때까지 이거를 대응을 하지 않으면 저는 그냥 이것 때문에 제가 여기서 망하게 되는 이런 지금 상황이 지금 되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지금 기자회견을 자청했다는 걸 좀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 제가 지금 선관위에서 지금 조사 중이고, 또 지금 현재 이제 오늘 경찰에 수사를 의뢰할 지금 예정이기 때문에 그건 이제 결과가 나와봐야지 알겠지만, 여기다 이런 거를 하나 국민의힘이라는 이거 빨간 딱지를 여기다 붙이는 순간에 이 미치는 파장은 어마어마하다고 볼 수 있거든요. 제가 느끼기에는. 그리고 이거는 명백하게 우리가 객관적으로 생각을 해도 선거에 영향을 끼치기 위한 하나의 누군가 그런 노림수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기술적인 것 같아요. 그 글을 쓴 게 제목에다가 국민의힘 당원이었다는데, 그렇게 지금 국민의힘 당원이었다는데 이렇게 썼고, 그 다음에 제목에는 안창현이라는 사람이 요리조리 왔다 갔다 하는 알쏭달쏭한 사람이라는 식의 이게 부제목이 달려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볼 때 이제 그 제목만 되게 우리 커뮤니티에 있는 글들을 안 보고 제목을 보잖아요. 그럼 그 제목을 볼 때, 아, 이 사람은 완전히 그 무슨 사쿠라 같은 사람이구나. 이렇게 보일 수 있는 그런 게 개연성이 있다는 거죠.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